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셋이요.
어디 어디 가세요?
지금 근처 마트에 가서 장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영업시간에 장을 보는 이유가 있나요?
이 시간에는 원래 손님이 거의 없고요. 이 시간에 호-, 시식 코너를 하거든요. 이걸로 점심 때울 겸.
창업했을 때부터 계속 혼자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은 손님이 너무 없어서 저 혼자 해야 되거든요. 인건비밖에 안 나와가지고요.
아, 인건비는 어느 정도 벌어가시는 거예요?
뭐 이것저것 떼고 나면 한 오십만 원 정도 남습니다.
그 날씨가 춥잖아요. 좀 실내화를 신고 다니세요? 슬리퍼로?
왜냐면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운동화가 젖었거든요. 그래서 한 켤레밖에 없어가지고
장 볼 동안 좀 불안하고 막 그런 마음은 없나요?
뭐 여태까지 그 시간에 한 번도 손님이 오-, 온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갔다 온 거예요.
네, 새벽 두 시까지 하시잖아요.
네.
잠은 어디서 주무세요?
어, 보통은 여기서 자요.
저기 위에서 주무신다고요?
아니요, 저, 제가 좋아하는 자리는 여기 가운데예요. 여기가 제일 아늑하거든요.
만화방 하면서요. 좀 재밌었던 기억이 좀 있나요?
네. 손님이 제가 방송 나온 거 보고 알아봐 줬을
이 방송 나오셨었어요?
네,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나왔습니다. 고민이 있어서 나갔거든요.
혹시 무, 무슨 고민 때문에 나가셨던 거예요?
여기가 두꺼비 만화 카페잖아요. 그래서 세련된 이름을 찾고자.
가게 이름을 바꾸려고 나가신 거예요, 티비에?
네.
무슨 이름으로 게, 바꾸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 가지가 있었죠. 뭐 주라기 만화방, 까치 만화방, 용기 만화방, 무엇이든 읽어보살? 좀 웃긴 이름들이 많아가지고 고민하다가.
만화방 이름 그렇게 많이 지어주셨잖아요.
네.
그건 좀 마음에 드셨어요? 만화방 지어주신 이름들은? 아니, 아니.
무엇이든 읽어보살이 낫다고 계속 그랬는데.
저기 물어보살 저기 나갔잖아요.
네.
효과 있었나요?
아니요, 효과는 <laughs> 없, 없었어요, 거의. 길거리도 많이 다니면서 알아볼 줄 알았는데 <laughs> 선글라스도 준비할까 생각 중이었거든요.
만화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여기 기안팔사님 사인이 있네요.
이날 기안팔사님 오신다길래 광복절날 손님들도 내팽개치고 갔습니다. 사인이 좀 독특하죠? 제가 두꺼비 그려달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나 혼자 산다에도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사장님이요?
네, 제가 원래 마-, 전현무 씨 팬이거든요. 하이라이트만 보여드리자면 나오네.
어?
지- 지금 어떤 상황인 거예요, 지금?
지금 애장품 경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요거를 낙찰 받았거든요.
얼,
삼만 오천 원에 낙찰 받았어요.
아,
지금은, 지금은 쓸 데가 없어서 전단지 가방으로 쓰고 있어요.
창업 아이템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하필 만화방을 택한 이유가 있나요?
네. 평소에 만화를 많이 좋아했고요. 그리고 만화 카페 하면은 더 즐겁고 그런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분야니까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좋아하는 일을 하시는 거잖아요.
지금은 직장 때려친 게 후회되네요.
만화방 비수기랑 성수기가 좀
방학 때는 좀 잘 된다고 들었는데 그런 건 없더라고요. 저는 성수기 비수기가 없는 것 같아요. 항상 똑같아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몇 분 정도 오셨어요, 손님이?
어제 네 명 왔던 것 같아요.
네 명이요?
네, 그래서 쭉 쉬었죠.
만화방을 창업하면서 얼마나 그 손해를 보신 거예요?
창업하고 지금까지 한 삼천오백만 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결혼도 포기해야 할까 봐요.
계획 있으세요?
일단은 전단지를 더 돌려보고, 그리고 또 서비스를 좀 더 늘리고 컨설팅도 지금 받고 있는데요. 교육 받아서 더 열심히 해보려고요.